우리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의 중심이 된다. 모든 것 모든 곳의 중심, 중심에 서다. 충청북도.
안녕하세요. 걸어서 충북입니다. 오늘은 오창에 있는 미래지 농어촌 테마공원에 와봤어요. 완전 봄날이네요. 사람들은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 어, 여기 와보니까 어, 깨끗하고 봄이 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서 어, 우리 청주 청운 생명축제가 가을에 열리는 곳입니다. 뭐 한번 여기 한번 읽어보실까요?
한번 가볼까요? 돌아서? 공사기간이 요 정도 됐네. 십삼 년도부터 한 일 년 정도 했네요.
어, 그러네. 여기 보니까 이제 한옥마을도 조성되어 있고 청주시에서 아주 투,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뭐 아유 이게 체험관도 체험관도 있고 어
예쁘게 한옥이 돼 있네, 한옥. 곳곳에 앉아서 벤치 있어서 도시락도 먹을 수 있고 차도 마실 수 있게 돼 있고 생명농업관이라고 있네요.
저쪽에 생명농업관도 있고요. 이게 보니까 어 여러 가지 이제 아주 공원이 크기 때문에 요거는 일부분입니다. 한번 가면서 요거는 뭔지 한번 볼까요?
깨끗하게 잘 정리가 돼 있네요.
지금 뭐 겨울이라서 음, 음,
겨울은 아니죠. 이제 봄이죠. 봄이 곧 다가오죠. 요, 여기 보세요. 여기 이쪽은 도시락도 먹을 수 있고 가까운 피크닉 와서 가족들이랑 즐길 수 있게끔 지붕도 있는 벤치가 있고, 여기는
잘 돼 있네요. 여기는 벼전시 체험관인데 어, 관람료 무료고
관람이 무료긴 한데 정규 휴일이네요. 월화. 오늘은 금요일인데
오늘은 하는 건가요? 그거는 모르겠는데 한번 문을 열어볼까요? 아, 예, 뭐 혹시 한번 볼 수 있어요?
어, 네, 들어오세요.
예, 예, 예. 아, 그냥 아, 이쪽으로?
네, 이쪽 방향으로 해서 천천히 보시면
예, 예. 어, 예. 이 처음 와봤는데. 야, 뭐,
소고기 접시 선상.
잘 돼 있네요. 어,
이쪽 쪽으로 해서 영상 보세요.
아, 네네.
네, 설명을 먼저 보실게요.
네네네. 예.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씨앗?
아, 이거, 이 진짜 사람들을 청주에 살면서도, 어, 그러니까 이런 거,
저도 처음 와봐요. <laughs>
소로리에서 출토가 됐거든요.
네.
예.
이제 설명해 놓은 거니까.
아, 네.
예.
고맙습니다.
아, 이게 한번 청주 사람들 한번 여기 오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 벼농사의 기원.
와,
일본을 통해 유입됐네요. 타나미가 처음에 천육백이십 년대
음, 그리고 여기 옥산면 소로리에서, 이게 옥산면 소로리에서 여기 보니까 토찬층에서 소로리 뱁씨가 발굴되었다.
흑천층에서
그래서 아마 청주시 상징이 소로리 뱁씨를 모티브로 해서 어, 지금 청주시 상징이 지금 제작이 되었다고 하네요.
어, 어마어마하네.
육만여 종이래요, 벽시가. 저도 여기 살면서 진짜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네요. 사람이 많으면 좀 붐빌 것 같긴 해요. 좀 좁아서.
어우, 음, 벽시 종류가 많네요.
아, 벼가 논벼도 있고 박벼도 있네요. 이거 요거 보이시죠? 저거. 논벼가 있고
음,
비슷은 한데 색깔이 틀린 것 같다.
요거는 밥벼.
박벼.
이거는 밭에다 바로 뿌리는가 보네.
이거는 얼마나 이건 부동. 물에 깊이 물에다 하는 건가? 끼워서 하는 건가?
어, 이거 신기하네.
유색벼, 녹색이래요. 어, 그러네. 벼의 잎이 다양하다. 유색벼, 여기는 녹색이고 여기는 유색벼, 흰색.
음, 희한하네.
아, 색깔이 돼 있네요. 색깔이 돼 있네. 누른, 누른 연색, 연두색도 있고.
음, 신기하네. 음,
보라색 벽시도 있는 거 아셨어요?
뭐,
우리가 매일 먹는 밥이지만 종류가 이렇게 쌀이 많다는 거는 오늘 저도 처음 알았네요.
이 화면에 담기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한번 시간 되시면은 한번 오셔가지고 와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여기는 보라색, 유색. 와보시면
아,
이렇게.
이거 보니까 정말,
투명도에 따른 쌀의 종류, 색깔에 따른 쌀의 종류, 도정 방법에 따른, 이건 알죠 우리가. 나달, 현미, 백미 이런 건 아는데 상식적으로 요즘 애들은 특히 더 밥을 잘 안 먹으니까 이런 거 같이 와서
아유,
체험해갖고 가면 좋겠어요.
정말 교육적인 자료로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아유, 정말 처음 와보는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아, 벼 농사 짓는 거 한가 보다. 봄에는 땅을 갈고 무를 심고 땅 준비, 거름 주기, 종자, 못자리 준비. 여름에는 물대고 물떼기, 논갈기, 모내기, 물대기, 논내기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돼 있네요. 한번 농사를 지으신 분들은 알겠어요. 가을에는 탈곡하고 도정하기, 그쵸? 물 떼서 벼 베고 탈곡, 건조, 도정하는 이렇게 돼 있네요. 겨울에는 뭐, 뭐 하나? 집을 활용해서 어, 벼는 하나도 버릴 게 없대요. 입동부터 대안까지 어, 이렇게 다 돼 있고, 정결 매주도 걸려있고, 여기는 뭐지?
농, 농기구의
농기구 변천사?
잘 돼 있네요.
음, 한번 딱 정, 애들이 보기에는 좋겠네요. 저도 농사를 안 지어서 예전에 이렇게 포스터도 지를 잡자 뭐 이런 것도 있고, 분식, 혼식 하자 새마을.
새마을 운동기에 지잡기 운동. 우리 어렸을 때 지잡기 운동 했었죠.
이게 포스터 모양이네요.
음, 되게 웃기다.
이거는 음식을 쌀로서 할 수 있는 음식을 있네요.
음, 그러네. 중국, 일본, 스시, 베트남. 쌀과
아, 정말 잘해야 되는, 잘 만들어야 되겠네.
이제 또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보죠. 예, 이제 밖으로 나와봤더니 또 다른 뭐 건물이 있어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이렇게 뭐 아기자기하게 막 바람개비도 돌아가고 꽃도 있고 청운생활수제 여기 열리는 보니까 출구라고 돼 있네요. 여긴 포토존인 것 같아요. 아, 어, 봄이 되고 여름 되면 예쁘겠어요. 더 정자도 있고 옆에는 생명농업관이라고 돼 있는데 동절기엔 휴관이네요. 아쉽네요. 동식물, 아, 아니 동식물, 식물을 뭐 이런 것들이 있나 보다. 입구에서 잠겨져 있어서 봄에 한 번 더 와보면 좋겠네요. 접시가 삼십육가 돼 있고 이런 곳에도 다 뭐가 심어질 건가 봐요. 이제 봄에. 밖에 나와서 저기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뭐 준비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이제 봄맞이 뭐.